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 목소리가 너무 씩씩하고 좋아요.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하고 급식관리, 단체급식에 대해서 강의를 할 거예요. 예, 그래서 단체급식이라고 하면은 사실 여러분들 어떠세요? 모의고사 같은 거 풀어보셨어요? 아직은 안 푸셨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단체급식은 어쨌거나 이제 급식이 나가는 과정을 여러분들이 배우는 거기 때문에 사실 막 외워야 되거나 이러는 것보다도 여러분들이 문제 자체는 그렇게 어렵게 되진 않아요. 그 대신에 범위 자체가 너무너무 넓어요. 식품학이라고 그러면 식품학 하나로 딱 정해져 있잖아요. 근데 단체급식이라는 거는 이제 급식관리도 있고 뭐 마케팅도 있고 급식 경영도 있고 인사관리도 있고 그게 전부 다 단체급식이에요. 그래서 범위 자체가 굉장히 넓은데, 그래서 이렇게 문제를 하다 보면 문제 여러분들이 들어본 문제에 대해서는 딱 보시면 아, 이거 금방 아는 문제다. 이렇게 상식으로 풀 수 있는 문제들도 많은데 정말 문제를 딱 접했을 때 정말 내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들어보는 소리다 이런 게 있어요. 뭐 신포도 효과라든가 이런 건 여러분들이 모르면 못 푸는 그런 문제들이거든요. 그래서 단체급식은 좀 더 많이 접해봐야 돼요. 여러분들이 하나의 문제를 막 파고 들어가는 게 아니라 문제 자체, 그다음에 이런 과목을 좀 많이 읽어보셔야지 많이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요거 하기 전에 실제로 단체급식에 대해서 하시려면은 여러분들 이제 결국 이제 영양사 자격증 따시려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실제로 여러분들이 나오시면은 영양사가 여러 종류가 있어요. 그죠? 여러분들이 지금 가장 아시는 이제 급식관리 영양사라고 있어요. 이분들이 정말 이제 오피스라든가 공장에서 실제로 급식을 제공을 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는 영양사가 이 급식관리 영양사예요. 단체급식 영양사, 급식관리 영양사, 그리고 임상관리 영양사가 있어요. 이건 아시죠? 병원에서 환자들한테 치료식을 제공하는 사람들. 그 다음에 우리가 보건영양사라고 있어요. 보건영양사 또는 상담영양사도 있거든요. 이런 분들은 보건소나 이런 데 배치돼가지고 그런 상담을 한다거나 아니면 보건관리된 국가정책이나 이런 걸 관리하는 영양사가 있고요. 그리고 요즘 와서 좀 많아진 부분이 이제 판매 영양사라는 부분도 있어요. 여러분들 백화점이나 이런 데 가면은 영양 관련된 이렇게 제품이나 이런 거 판매하시는 하얀 가운 입으신 분들 있죠. 예, 그분들이 이제 판매 영양사예요. 예, 그래서 영양사 종류가 굉장히 많은데 사실은 이 급식관리 영양사, 여러분들이 영양사 했을 때 딱 떠오르는 영양사 있죠. 이분이 거의 한 90% 이상을 차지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는 제가 이 단체급식에서 강의하게 되는 건 이 급식관리 영양사의 업무에 대해서 거의 관리를 할 거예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하시면서 저랑 하면서 영양사에 대해서 미리 공부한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예, 그래서 실제로 영양사 자격증 따셔가지고 나중에 연락 오시는 분들을 보면은 이거 저랑 했었던 이 책을 한번 다시 펼쳐본다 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래서 저는 될 수 있으면 실무 위주로 설명을 드릴 테니까 미리 공부하신다, 내가 사회인 준비를 미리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그렇게 좀 재밌게 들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단체급식 같은 경우는 이제 트렌드 자체가 좀 계속 바뀌는 편이에요.
예. 그래서 트렌드에 따라서는 제가 그때그때 업데이트를 해드릴게요. 그래서 실제로 보면은 저랑 이렇게 좀 일찍 공부를 시작하셨잖아요. 근데 시험 보기 바로 직전에 막 바뀌고 이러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거는 저랑 공부하는 동안에 제가 계속 업데이트를 해드릴 테니까 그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요즘 와서 단체급식 문제 경향이 예전에는 완전히 이론 위주로 많이 나왔어요. 영양이라든가 이런 거, 뭐 칼로리 같은 거라든가 그런 거 위주로 나왔는데 요즘 같은 경우는 정말 실무 위주로 나와요. 내가 영양사다. 근데 이번에 만약에 해가지고 식권이 뭐 4,000원짜리가 몇 개가 팔렸다. 그 중에서 인건비를 얼마나 썼다. 조리원이 조리사가 얼마고 해가지고 인건비를 얼마나 썼는데 이 중에서 나는 재료비를 얼마나 썼다. 그 다음에 수도광열비가 얼마나 나가고 감가상각비가 얼마였다. 그러면 과연 나는 손익이 얼마인가? 아니면 내가 손익을 갖다가 이렇게 맞추려면은 얼마의 식권을 팔아야 되느냐? 몇 명이 식사를 해야 되느냐? 이런 계산 문제도 많이 나오기 시작했거든요. 그리고 예전에는 메뉴 같은 거 짤 때 뭐 단백질이라든가 이런 게 몇 퍼센트가 적당한가 이런 문제가 많이 나왔다고 한다면 요즘은 메뉴를 아예 짜서 줘요. 어울리지 않는 메뉴는. 그래서 저번에 한번 나왔던 게 뭐냐면 탕수육하고 군만두였었어요. 어울리나요? 사람들이 근데 어울린다고 생각해요. 중국집에서 항상 그렇게 주거든요. 예. 근데 실제로는 둘 다 튀긴 요리잖아요. 그래서 단체급식 메뉴는 적합하지가 않아요. 사람들이 많이 틀렸어요. 이거. 그렇지. 탕수육하면 바로 군만두야. 막 이랬거든요. 그래서 그런 메뉴라든가 집에서는 일반적으로 먹는데 영양사가 짜기에는 적합하지 않은 메뉴, 식초가 둘 다 들어갔다거나 둘 다 무침이라거나 이런 문제 골라내는 거. 아니면은 내가 단체급식에서 하게 되면 집에서 이렇게 막 자글자글 맛있게 만드는 게 아니라 대량으로 조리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집에서는 두부조림 어떻게 해요? 바싹 구워가지고 거기다 양념장 부어서 조리잖아요. 근데 단체급식에서는 그렇게 못해요. 1,000명 두부를 갖다 어떻게 다 내가 붙이고 있어요. 그죠? 그래서 이거는 한번 삶아가지고 양념장을 끼얹은 다음에 조리거든요. 그래서 그런 조리법 같은 것도 물어보는 문제가 많이 나와요. 네, 그래서 실무 위주로 여러분들이 좀 제가 될 수 있으면 많이. 그래서 저는 실제로 여러분들이 영양사를 하셨잖아요. 그러면은 문제 풀기가 오히려 너무 쉬울 거예요. 정말 실무 문제이기 때문에. 근데 아직 영양사 경험을 못 하셨다 그러면은 조금 어색할 테니까 제가 그런 부분 위주로 좀 많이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책 받아보셨을 텐데, 예, 보시면은 저랑 이제 계속 접하고 있는 게 아니니까, 예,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카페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여기 보시면은 여기 네이버 카페라고 있으니까 여기 들어가시면 항상 여러분들이 질문이라든가 궁금한 거라든가, 그리고 특히나 여러분들 선배들이 어떻게 해서 합격했다 이런 수기들도 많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거 읽어보셔도 많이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러면은 제가 처음에 단체급식은 굉장히 이게 범위가 넓다고 그랬기 때문에 빨리 진도 나갈게요. 예, 그래서 제가 하는 수업 준비는, 예, 제가 수업 어떤 식으로 하겠다라는 거 먼저 설명드릴게요. 그래서 저는 처음에 여기다가 제가 키워드를 쓰고 시작을 할게요.
아무래도 요거는 좀 집중하게 만드는 거예요. 제가 이번 수업 시간에는 요거 위주로 수업을 할 거예요 라고 설명을 드린 다음에, 그렇지만 저것만 아시면 되는 건 아니에요. 저거 위주로 설명을 드리겠다는 거지. 그런 다음에 저 보충 자료 같은 거를 좀 나눠드릴 텐데, 보충 자료는 여러분들이 이제 실제로 출력할 수도 있고 저는 일단 나눠드릴 테니까 그거 위주로 하시고요. 그 다음에 요거 제가 수업 시간 끝나죠. 그러고 나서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이 오셨을 때 제가 문제를 몇 개 내드릴 거예요. 그러면은 그걸 수업 시작하기 전에 문제 어렵지 않아요. 정말 기출문제들만 내드릴 거예요. 기출문제 중에서도 키워드로 풀 수 있는 거. 그래서